무선 강력 송풍기. 집안일을 더 쉽게 하고 싶으신가요? 오늘은 강력한 청소와 자유로운 이동성을 갖춘 무선 송풍기를 소개합니다. 길가에 낙엽 청소할 때 이거 언제 다 하나 불편했던 적 있으실 겁니다. 이 제품은 전선 걱정 없이 자유롭게 이동하면서도 강력한 바람을 제공합니다. 집안 청소부터 마당과 정원까지 다양한 작업에 적합해 전선을 끌고 다니지 않아도 원하는 곳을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무게가 가볍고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사용하기 편리하며 디월트 이십 볼트 배터리와 호환되어 추가 비용 부담도 줄여줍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이동성과 편리함에 만족했고 강력한 성능 덕분에 집안과 정원을 한결 쉽게 관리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 현재는 여름 특별 세일 중으로 상세 정보가 궁금하신 분께서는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하세요. 요피드라 전기 에어 블로워. 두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요피드라 전기 에어 블로워입니다. 가을철 낙엽부터 겨울철 눈까지 계절마다 반복되는 청소가 번거롭고 시간이 많이 걸리죠. 이 블로워는 그런 문제를 빠르게 해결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육 단 속도 조절 기능으로 상황에 맞는 세기를 선택할 수 있고 마키타 십팔 볼트 배터리 핀과 호환돼 무선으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천 와트의 강력한 출력은 낙엽, 먼지, 눈까지 손쉽게 제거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사용자들은 세차할 때도 큰 도움이 됐다고 말하며 성능과 소음 모두 만족스러웠다고 하네요. 지금은 여름 세일 기간으로 할인 코드 사용이 가능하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원반 브러시리스 전기 에어 블로워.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원반 브러시리스 전기 에어 블로워입니다. 전선이 필요 없는 무선 설계에 오천오백 와트 모터가 탑재되어 강력한 바람을 제공하면서도 소음은 줄였습니다. 오 단계 기어 조절 기능으로 다양한 청소 환경에 맞춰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고 구리 모터와 터보차저 기술 덕분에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사용자 후기를 보면 강력한 성능과 무선의 편리함에 높은 만족도를 보였고 소음이 적어 주변에 부담을 주지 않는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생활을 한층 편리하게 만들어줄 무선의 자유로움과 강력한 바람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